이 약을 언제까지 드셔야 되냐고 질문 주셨는데,
본인이 만족할 때까지 <laughs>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알만의 상담소 두 번째 편. 안녕하세요. 다가진 약사 윤소정입니다. 오늘은 정지희 약사님께서 불가피한 사정으로 참석을 못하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게스트를 한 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한 약사입니다.
네.
한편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저희 약국까지 찾아오셔서 제가 마지못해 이렇게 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렇게 고정이 되었는데요.
<laughs>
왠지 약사님도 <laughs> 용한 약사님으로 오랫동안 계실 것 같아요. 그죠?
일단 힘든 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상담은 뭐죠?
안녕하세요. 저는 33살 인천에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보내드린 약 리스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습니다. 저는 탈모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20대 중반부터 시작됐고요. 약을 먹기 시작한 지는 5년 정도 되었습니다. 확실히 효과는 있었는데요. 약을 6개월간 꾸준히 먹었더니 탈모 진행이 많이 느려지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약들을 한 번 살 때마다 경제적으로 부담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처음 한두 번은 탈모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인생의 절반을 떼줘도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현실이 되니 가격도 부담스럽고 도대체 이걸 언제까지 먹어야 되는가 싶기도 합니다. 게다가 너무 오래 먹으니까 최근에는 주니어가 영 힘을 못 내는 것 같아요. <laughs> 도대체 이 많은 약들을 다 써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이걸 언제까지 먹어야 되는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사실 남자들은 머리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남자에게 있어서 머리는 참 중요한 거니까 그 사람의 고민도 이해가 되고 <laughs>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글쎄요, 일단 처방을 한번 볼까요?
먹는 약도 있고 바르는 약도 있고 다양하게 총 둘, 넷, 여섯, 7가지 그렇게 약을 쓰고 있는데 보통의 분들보다는 훨씬 더 많은 약을 먹고 쓰시는 것 같아요.
네.
프로스카라고 아보다트 이렇게 두 가지 호르몬제를 드시는데 보통의 경우라면 둘 중 한 가지를 먹는 분이 대다수라고 하는데 상황에 따라서 어떤 날은 이걸 먹고 어떤 날은 저걸 먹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고요. 굳이 줄이자면 둘 중에 하나는 그렇게 줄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보통은 프로스카, 아보다트 둘 다 비싸기는 한데 프로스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분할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저렴하게 조금 하고 싶으면 그런 걸로 하는 것 같고, 쪼개는 과정에서 그런 부작용 같은 것도 많이 생기죠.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 있죠?
네, 여성들이 만지면 안 된다라는 금기가 있어요. 특히나 이제 가임기 여성의 경우 이걸 만졌을 때 피부로 흡수가 돼서 기형아 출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여자들은 극도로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약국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여성분이 많아서 이게 쪼개더라도 그 가루가 또 날려서 호흡기로 들어가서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약병을 드리고 거기다 하나를 녹여서 4번에 나눠 드시라 이렇게 또 복약 지도를 하기도 합니다.
네.
이 두 번째는 메디락과 케라민인데요.
메디락에스 같은 경우에는 설사나 변비 그런 장애 문제가 있을 때 주로 처방하는 유산균으로 그렇게 되어 있고, 케라민이란 제품은 약용 효모라고 해서 그런 머리에 그런 영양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제품으로 돼 있죠. 뭐 티아민, 판토텐산, 엘시스틴 다 모발이나 손톱의 구성 요소로 돼 있어서 모발에 그렇게 영양소를 전달해서 좀 튼튼하게 머리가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죠.
네, 제가 알기로는 메디락이 나온 이유가 케라민이 복용을 했을 때 흡수를 도와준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꼭 이 유산균을 복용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서 뭐 개인에 따라 뭐 필요한 사람도 있고 그거 없이도 충분히 흡수를 잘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 꼭 이렇게 같이 먹어야 되는 처방이 아니라는 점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것도 이제 의사분과 그렇게 담당 주치의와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바르는 외용제인데요. 스칼프엔, 미녹시딜, 프로좀에이 이렇게 세 가지가 또 나왔어요.
이제 스칼프엔 제품은 녹차 추출물, 그 다음에 해조류, 그 모발의 성장을 도와주는 인자 같은 것들이 조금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 의약품으로 나온 게 아니고 저도 이 제품에 대해서 그렇게 알지는 못해서 뭐 이 제품에 대해서 제가 뭐 쓰라 마라 하는 건 그런 것 같고, 어쨌든 이거는 뭐 의약품은 아니다 라는 걸로 참고해 주시면, 그리고 나녹시딜이라고 하는 거는 주성분이 미녹시딜로 돼 있고, 이제 원래는 혈압약이었죠. 이게 혈관을 약간 넓혀주는 그런 작용을 하는데, 국소적으로 썼을 때 이제 두피에 쓰면 두피 쪽에 혈관을 넓게 해주면서 영양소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제품인데, 그래서 보통은 이제 약국에서 그냥 처방 없이 탈모에 대해서 관리를 한다 그러면 이런 바르는 미녹시딜 제품으로 혈관을 조금 확장해줘서 먹는 약용 효모나 이런 걸로 모발에 영양분이 잘 갈 수 있도록, 보통 일반 의약품은 이 두 가지로 많이 관리를 하는 편이죠. 그래서 스칼프엔 제품은 꼭 필요한 건 아닌 것 같고, 뭐 한다고 또 나쁜 건 아닌 것 같으니까 경제 상황에 맞게 더 욕심을 내고 싶다 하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프로좀에이는 매번 쓰는 게 아닐 것 같아요.
맞아요. 보통은 이제 탈모의 원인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지루성 두피라든지 머리에 나는 여드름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탈모가 더 진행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용도로 준 것 같고, 얘는 아마 뭐 매일 쓰는 건 아닐 것 같고, 그런 지루성 두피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이런 미녹시딜 같은 외용제를 많이 써서 부작용이 생겼을 때 진정해주기 위해서 이런 제품을 처방해 준 것 같습니다.
이 약을 언제까지 드셔야 되냐고 질문 주셨는데,
본인이 만족할 때까지 <laughs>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남자 같은 경우에 보통 결혼을 한다든지 더 이상 외모를 내가 꾸밀 필요가 없다, 나는 그냥 편함이 좋다, 이런 게 이제 엔드 포인트가 될 것 같고,
결혼하고 나서 끊는다 그러면 상대 여자분이 너무 배신감을 느끼지 않을까요?
그건 이제 배우자와 잘 상의를 해서
근데 또 부작용을 또 없애는 것도 있잖아요. 사실은 이 약을 끊으면 대신 다른 거를 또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뭐 부부
말하지
네, 지금까지 이 처방 받으신 것에 대해서 저희가 분석해보니까 정말 모발이 날 수밖에 없는, 또 두피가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처방이기 때문에 네.
사실 잘 관리하고 계시는 거예요. 비용상의 문제나 그런 것만 없고 아니면 좀 번거롭다든지 그런 것만 본인이 감수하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상황 같네요.
네, 그쵸. 네. 네. 네, 저도 이 처방을 통해서 또 많이 배웠어요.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네. 그러면 약국에서 이 처방을 대체할 만한 제품이 있을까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음 편은 저희가 또 탈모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감.
좋아요, 구독이요?
아, 네, 죄송해요.
공감하면 안 되나요?
<laughs> 공감한다, 공감된다.
좋아요도 하고 공감도 하고 구독도 하고
네, 네, 다 해주세요. 좋아요, 공감, 구독 다 해주시고요.
다 환영합니다.
그럼 우리 또 만나요.
만나요. 사람들이 부작용을 잘 헷갈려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런 뭐 판시딜 이런 거 먹어도 발기부전이나 뭐 성기능 저하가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아니면 미녹시딜 저런 거를 써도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주로 이제 부작용은 그 아까 고민했던 부작용은 프로스카 아보다트 같은 데서 나는 거고, 나머지들은 그런 큰 부작용 없이 먹을 수 있다는 거를 알려줬으면 좋겠는데.